나는 멋사.
근데 사실 악어님보다 멋사라는 단어가 더 많이 나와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멋사야. 멋사야.
멋사가 트롤이기 때문에 멋사를 탓하려면 멋사가 그렇게 돼요. 여러분들 멋사 쪽으로 몰아갑시다.
오케이, 멋사로 하자.
잠깐만. 아, 애매한데. 멋사 애매한데. 아, 더 많이 하는 그거 없나?
우리 정했다.
저희 I am ground 할래요?
캐버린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. 나는 악어.
나는 너불.
나는 개리.
나는 멋사.
멋사다.
승철이.
야, 승철이라 하자. 넌 이제 무사가 아니라 승철이야.
수닝
무사 아니야.
자, 여러분들 레드팀 승리. 레드팀 승리.
우리 팀 승리했다. 우리랑.
내가 들었어.
우리 너희 말 못하게 할 거다. 금칙어 설정해서.
금칙어로 설정하는 것보다 5번 한 다음에 앞에서 대놓고 우리가 써서 멋있게 이기는 거 어때요?
아니야, 말을 못하게 하는 게 더 멋있.
그래요? 말을 못하게 할까요? 그러면
아니죠. 엄청 어려운 단어를 하나 설정하는 거죠.
엄청 어려운 단어.
야, 잠깐만. 내가 생각해볼게. 우리 하자, 우리.
에이, 너무 쉽다.
너 왜? 우리가 더 끼어들어!
아니, 엄청 어려운 단어로 이겨야 멋있죠. 막 문장 같은 거.
문장을 하자.
뭐 말도 안 돼. 그게 어떻게 걸려요?
그래야 레전드죠.
그게 안 걸리잖아.
맞아, 안 걸리잖아.
아, 진짜
이거
잠깐만, 조용히 해봐. 잠깐만, 조용히 해봐. 그러면 아, 근데 어려운 걸 할 수가 없어. 쟤네 말하는 것 중에 없어.
말을 이제 아예 안 한단 말이야. 내가 볼 때 그냥 게리에서 사람을 그냥 다 설정해. 그냥 사람으로 너불이나 게리에서. 근데 너 게리는 존재감 없어가지고 사실 방법을 잘 모르겠거든. 게리 하지 말고 너불이나.
아이, 목숨 하나 남았는데 너무 쉽다.
잠깐만. My 하자, my.
마인?
마이?
아니야, my. 내가 걔 앞에 가서 My name is 핑맨. What's your name? 걔가 My name is.
좋아 좋아 좋아.
아니, 안 할 것 같아. 안 할 것 같아. 이거 안 할 것 같아.
아니, 할 것 같아.
아니 근데 핑맨님이 바로 가서 하면 안 되고 좀 이따가 해요.
아, 영어 단어 뭐야? 영어 단어 많이 사용하는 거 없나?
채팅.
애보 애보.
임마 할까, 임마.
채팅 채팅.
채팅
채팅 채팅 채팅 채팅 채팅.
채팅, 채팅, 채팅,
아니면 좀 멋있게 대화로 하면 어때요?
아니야, 채팅으로
우리 이제 채팅만 쓰자 뭐 이런 거.
어, 진짜 그거 할래. 그 가능성 있는데 근데?
닥쳐. 야, 뭐, 야, 닥쳐 잘 안 할 것 같잖아. 닥쳐 할까?
난 우리 이제 채팅만. 아, 약간 그런 거 좀 멋있는데 진짜 솔직히.
채팅하자고요.
우리 다 같이 자기소개 한 번씩 할까요?
야, 말하라고 뭐!
그래, 너부터.
오케이. 끼 데스까?
네. 자기소개하자. 자기소개하자. 내 이름은
오케스트라.
내 이름은 리타.
안녕. 내 이름은 랜덤맨.
어?
반갑잖니.
탐정이자.
내 이름은 멋승철.
야! 그래, 이름 말하지 말라 했잖아! 이름 말하지 말라 했잖아! 이름 말하지 말라고 했잖아! 야! 말하지 말라 했잖아! 한 글자만 말하자 했잖아, 우리. 어?
잘했답니다.
내가 그럴 줄 알았다.
승철.
이름이 영상에 나오면 안 돼? 나 뭐 영상에 못 나와.
넌 아무도 널 볼 수 없어.
이러면
넌 그냥 없는 존재야.
승철이는 승철이라 부를 수 없다.
그냥 동거인 정도로 생각해야겠지.
나는 멋 승철.
야, 진짜 터졌다.
승철 바로 나올 줄 알았다.
빡친다.
야, 지가 지 이름 부르고 졌어.